안녕하세요. 오늘도 음양오행 이론을 재미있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풀어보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천구백육십오 년 오월 십이일 오후 여섯 시에 태어나신 남성분의 음양오행을 살펴보겠습니다. 이분은, 어, 본인이 가지고 있는 기질이 아주 밝은, 어, 밝고 용맹한 남성분이신데요. 전체적으로 봐서는 음의 기운도 좀 많이 가지고 계세요. 그래서, 어, 굉장히 밝기는 하지만 약간 조용한 그런 에너지도 좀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. 이분은, 음, 아주 화통하시고, 어, 열정도 많으시고 남 도와주는 거 좋아하시고, 어, 그리고 또 아주 용맹하고 추진력도 좀 있으시고요. 어, 그리고 이분 다정다감한 분이세요. 오행을 살펴보니까요. 목이 두 개 있고요. 화가 네 개가 있고요. 토가 없고요. 금이 두 개 있고 수가 없습니다. 먼저 없는 토의, 어, 우리 비장과 위장 잘 살피셔야 되고요. 어, 그리고 또 수, 신장, 방광, 음, 남성인 경우니까 전립선 관리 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화가 이렇게 많아서 화극금에서 금이 두 개 있기는 하나 폐대장도 잘 관리하시고요. 이렇게 많을 경우에는요, 오히려 심혈관 질환도 본인이 잘 살피시는 게 좋겠습니다. 이렇게 약한 에너지를 돋구기 위해서요, 어, 단맛을 섭취하시고 그리고 짠맛을 섭취하시면 좋겠고요. 칼라 테라피로는, 어, 황색 계열과 검정 계열 또는 청색 계열을 취하셔서 오행의 조화와 균형을 이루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또 뵙겠습니다.